자, 이십사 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이십사 번 지문. 오, 이십사 년 이십사 번. 이야, 이거 라임이 딱딱 맞는데? 자, 마지막 질문이죠. 오늘 수업 하시는 분들의, 동강 듣는 분들도 지금 뭐 요까지 오면 좀 지쳤을 건데 잘 정리를 해 주십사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문장 몇 개야? 다섯 개.
다섯 개.
그 중에 몇 번이 길어?
일 번.
아, 일 번이 길어, 그지? 그래서 실제 시험 칠 때, 와, 이게 뭐야? 이렇게 느꼈을 수도, 또는, 오, 다 읽히네? 이랬을 수도, 뭔지 모르겠지만, 봅시다. We tend to break up time. 우리가 시간을 쪼개요. Into unit. 뭘로? 어떤 단위로. 그 단위에 such as, 뭘 들면?
예를
예를 들면, weeks, months, season과 같은 게 있겠죠. 되겠니?
네.
In a series of studies. 연속된 연구에서 among farmers in India. 어디에 있는? 인도에 있는 농부. 그리고 students in North America. 북아메리카의 학생들 사이에 얘들 놓고 한 뭐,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psychologists found that, 이제 주목해서 봐야 되지.
연구.
심리학자가 발견한 것은 이제 중요하네, 그지? 음. If a deadline is on the, the other side of a break, 데드라인이 어디에 있어? 브레이크
반대.
the other side니까 이쪽 편, 반대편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브레이크가 있단 말이야. 뭐가 있다고?
을,
이 브레이크는 여러 가지일 수 있겠지. 우리가 시간의 단위를 주로 나눈다. 뭐로 나눈다면?
주,
주. 그럼 한 주의 끝. 한 주, 한 주가 끝나는 거. 무슨 요일?
토요일,
어, 토요일 날 끝나나?
일요일,
뭐, 그, 뭐, 너 마음이야. 그치? 뭐, 보통 뭐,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뭐, 나는 일요일이라고 할게. 일요일. 달이면, 뭐, 삼십 일이나 삼십일 일, 뭐, 이런 게 있겠지, 그치? 시즌이면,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이런 게 있을 거야.
겨울,
이게 브레이크 지점이겠지? 오케이? 그럼 데드라인이 지금 내가 있는 날짜는 여기고, 데드라인이 어디 있다는 거야?
뒤에,
여기 있다면, 여기에. 주로 치면 이번 주야, 다음 주야?
다음 주,
다음 주. 달로 치면 이번 달이야, 다음 달이야?
다음 달,
다음 달이야. 오케이? 계절로 치면 이번 계절이야, 다음 계절이야?
다음 주,
다음 계절이야. 이해돼?
네.
요렇게 돼 있는 걸 요렇게 얘기했어. 되겠니?
네.
이렇다면 예를 들면 in the new year 뭐 새해. 그러니까 이게 일 년 단위로 끊었으면, 그치? 올해야, 다음 해야?
다음.
다음 해. 뭐 그런 말이겠지? 요거 이해돼?
네.
자, we are more likely to see it as, see as 또 나왔지? 그걸 가까이 있다고 본다, 멀리 있다고 본다?
멀리.
멀리 있다라고 보는 거야. 멀리 있다라고. 오늘이 금요일이고 데드라인은 다음 주 뭐? 월요일이면 토, 일, 그 다음 뭐야?
월.
월. 이럴, 이럴 거고 오늘이 월요일이고 데드라인은 금요일이야. 데드라인 뭐라고?
금요일.
요거는 다른 주에 있어. 이 주 안에 있어.
이 주 안에.
이거는 중, 화, 수, 목, 금이잖아. 그치? 이거는 토, 일, 뭐야? 월. 누가 덜 남았어?
위에.
이게 덜 남았단 말이야.
네.
이게 뭐였고?
많이.
많이 남았고. 근데 일반적으로 이걸 뭐하게 느끼더라?
길게.
멀리 있다라고 느끼더라. 이건 상대적으로 멀다, 가깝다.
가깝다.
뭐 그런 내용의 글이야. 저는 안 그런데요? 이렇게 싸우면 안 돼. 알겠지? 어. 저는 이거 동의할 수가 없는데요. <laughs> 이렇게 싸우면 안 돼. 지문 읽을 때는 멀리 있다고 느낀대. 그 결과 be less ready to, 준비가 돼 있어, 덜 돼 있어.
덜 돼 있어요.
Jump into action 하면 점프해서 액션 하는데, 그러니까 실행에 뭐 하는데? 옮기는 준비가 덜 돼. 다시 말하면 실행에 옮길 가능성이 높다, 더 낮다. 낮다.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가 그어놓은 뭐 브레이크 뭐 반대편에 있으면, 브레이크 뭐 중, 뭐 어디 있으면?
반대.
반대편에 있게 되면 가깝다고 느낀다, 멀리 떨어져 있다고 느낀다.
멀리 있다.
멀리. 그러면 조금 남았다, 많이 남았다.
많이 남아.
그러니까 지금 한다, 미룬다.
미룬다.
그 얘기야. 두 번째 문장. What you need to do. 네가 할 필요가 있는 것. In that situation. 그 상황에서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자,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어. 앞에 what을 쓰고 중간에 뭘 써서? is를 써서 뗀 거지. 뭔 거라고?
된
원래대로라면 이런 거겠지. You need to find 이렇게 했지. 너는 이걸 찾아야 돼 이런 말이었을 거 아니야. 이해돼?
네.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네가 그 상황에서 해야 할 것은 다른 방법을 하는 것, 찾는 것. 그 이게 what절이 전체가 주어고 이게 be 동사고 이게 보어면 보통은 동사를 쓸 수 없겠지만 이 동사는 틀린 게 아니다.
아니요.
굳이 문법적으로 우겨 넣으면 to를 쓸 수도 있긴 하다. 요거 이해되지? 다른 방법, 뭐 할 방법? Think about the time frame. 뭐에 대해서? 시간의 틀에 대해서 생각할. 지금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미루게 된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보면 If it's November, 자, 지금 언제다?
십일월.
그러니까 이 it은 뭐야?
날짜니까 be 인칭 주어겠지. The deadline is January. 그리고 데드라인은 언제다? January라면 It's better.
일월 일월
뭔가가 더, 이건 뭐야?
나,
가주어 진주어겠지.
진,
To tell yourself. 너 자신에게 말해, 말하는 게 더 낫다.
우,
뭐라고 말하는 거? You have to get it done. 그거 해야 된다. 그게 해, 행해져.
행해저,
It은 뭐야? 일이겠지. 어떤 뭐라고? 일, 임무겠지. 일이 하는 거야? 행해지는 거야?
행해지는
그거 행해져야 돼. 이번 뭐까지?
겨울
겨울까지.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다음 해보다는.
다음에
이게 뭔 말인지 알겠어? 이 브레이크 반대편에 놓으면 된다, 안 된다?
안
안 되니까 이 브레이크를 올해로 놓으면 끝나는 건 일월이니까 올해야, 다음 해야.
다음
그러니까 이게 좋은 방법, 안 좋은 방법?
아니
안 좋은 방법. 근데 이번 뭐라고 놓으면?
겨울.
겨울이라고 놓으면 브레이크가 여기야. 일월 지나서야. 일월을 지나서가 되겠지.
지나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거?
네.
The best approach. 뭐는?
결국 좋은
가장 좋은 접근 방법은 데드라인을 뭐로 여겨라?
순서
이거 똑같이 view A as B. 뭐 이 A를 B로 생각하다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따로 지금 언급하지는 않겠어요. 도전거리로 생각해라는 거야. You have to meet. 네가 뭐 해야 될?
맞
만족시켜야 할. Within a period. 어떤 기간 안에.
아내
어떤 기간이죠? 임박한 기간 안에. 자, 기간에 대해 부연 설명한다고 해서 when을 쓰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that는 that is잖아요. 주어 있다 없다? 없지. that 빼면. 맞아? 완전 불완전. 불완전이니까 when을 쓰면 안 되겠지. 당연히 that이나 which 써야 된다. 이해돼?
네.
Imminent 하면 뭔 거?
임박한
멀리 떨어지니까 가까이 있는 거.
가까이
위에 있었던 누구와 반대?
리모트
그렇지. 뭐와 반대라고? 이거랑 지금 상대적인 단어다. 되지?
네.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the stress is more manageable. 스트레스를 더 말 수 있고 관리할 수 있고 and you have a better chance.
관리
더, 기, 더, 더 나은 뭐를? 기회를 또는 더 나은 가능성을 가지게 돼. 뭐 할? 시작할. 그리고 그래서 뭐 할? 끝낼. Starting and finishing. 보여? Starting and 뭐? Finishing. 요렇게 병렬이야. of에 걸리는 거. 되겠지?
네.
In good time 하면 제 시간에. 뭐 어려울 게 없죠? 맞습니까?
네.
자, 심리학자가 연구했어요. 뭐 심리학자 연구가 보여주는 것은 데드라인인데 time break 다음에 있는 데드라인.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은 뭐 해 보인다고요?
멀어 보여.
아까 remote 대신 distant. 그러면 뭐 하게 돼요?
미루게.
그렇죠. 요거 미루다, 연기하다요. 미루고 연기하는 거요. 네?
네.
미룸, 연기함. 자, 이것에 맞서 싸우려면 제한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틀을 다시 짜야 돼. 데드라인의 틀. 맞지? 어떤 틀 안에서? 더 짧은 틀 안에서. 되겠어? 이것보다는 요렇게 지문에서. 되겠지? 그래야 뭐 해 보이고? urgency. 긴급해 보이고, 긴박해 보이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더 다룰 수 있다. 그러면 행동할 가능성은 낮아진다, 높아진다? 높아진다. 요렇게 전체를 요약문을 한번 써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참고로 distant, 지금 bold 처리된 것들 있지? 요런 단어들도 추가적으로 같이 정리해 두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빈칸형 어휘, 빈칸형 뭐?
어휘.
어휘, 핵심이 되는 부분. 여기 remote와 뭐? imminent, 요런 부분의 어휘를 똑같이 안 주고 바꿔 쓸 수 있겠지? 맞아?
네.
아니면 요약 정도의 문제가 좋아 보인다. 그 밖에 어법적으로 챙겨야 될 것은 크게 없다라고 보입니다. 뭐 어법이 매우 중요한 지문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굳이 챙겨두자면 여기에 뭐? that be 보여? 왜냐하면 likely to 뭐와 C와 E 뭐가 B가 뭐 돼 있다 지금?
B.
병렬로 연결돼 있는 거야. 이해돼?
네.
To 원형과 be. 자, what is 다음에 find 틀린 거다, 안 틀린 거다?
안 틀린 거.
그렇지, 안 틀린 거다. To find도 되긴 된다. Get it 뭐다 지금?
던.
pp done이다. Period 기간이라고 해서 when 쓰지 않고 date이 맞다. 자, 요 there and therefore 다음에는 앞에 있던 starting과 연결되는 finishing이다. 뭐 요 정도의 뭐도 어법도. 그런데 이거 어법으로 막 좋은 문제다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근데 뭐 선생님 마음이니까 일단은 어법적인 부분도 여러분 어차피 복습 테스트지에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이 나중에 챙겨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휘와 어법 요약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요 앞쪽에 지금 뭐 특별히 음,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런 글은 있다 없다?
없다.
없지. 다행히도 원래 모의고사 원래 부산시 교육청이 지문이 너무 어려운 게 끼기도 하거든. 근데 다행히도 요까지는 없었어요. 끝까지 없을지는 없어요, 없어. 이번 시험에 되게 어려운 질문 없어요. 뭐 쫄고 그래. 어, 없어. 그럼 문장 몇 개야 지금?
다섯 개.
다섯 개지. 그럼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 한 문장만 뭐 하면 만들면, 그치?
바꿔치.
또는 이 중에서 귀찮아서 이 중에서 뭔가를 잠깐 뭐 하면 바꾸면 반대로 less 이런 거 빼든지, 그치?
빼보면.
요 반대말 넣든지 요렇게 하면 무관한 문장 고르기도 낼 수 있다. 그러니까 글을 어휘 중심으로 잘 정리해두면 이런 문제, 다양한 변형 문제에 쉽게 대처할 수 있을 거예요. 됐습니까?
네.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합시다.